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유튜브 김설환입니다. 예, 오랜만에 또 예, 디아블로 시즌 소식과 함께 컴백을 했습니다. 이십칠 시즌 한 한 달 정도 저도 좀 즐기다가 이제 두 달, 세 달 넘어가니까 야, 이게 좀 조금 루즈해졌어요. 예. 그래서 다른 게임 좀 하면서 그 다음에 또 낮에 좀 다른 일을 좀 찾아서 좀 하다가 어, 다시 또 디아블로 소식을 듣고 어, 오늘 어, 테스트 서버에 접속을 해서 약 세 시간 정도 어, 패치 관련된 걸 테스팅을 하고 여러분들한테 그 요약 정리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우선은 이십칠 시즌 대비 이 점 칠 조 어, 공개 테스트 서버 패치 내용을 살짝 한번 볼까요? 어, 요번 이십팔 시즌 테스트 서버는 약 일주일입니다. 예, 아주 그냥 짧게 하고 짧게, 어, 바로 이십팔 시즌을 시작하겠다는 그냥, 예, 아, 바로 알림이에요. 요 정도는. 자, 거의 뭐 완벽하게 나왔고요. 거의 뭐 버그성이 여러 가지 이런 건 없고 밸런싱만 약간만, 어, 조절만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오늘 한번 게임을 한번 해본 결과. 자, 요약 정리는 다른 건 뭐 크게 볼 거 없고요. 예, 성역의, 예, 의뢰 이십팔 시즌의 주, 예, 주제입니다. 주제. 예. 뭐 이 거시기 뭐냐, 뭐 다른 거는 크게 볼 거 없고, 일막에 요 장소가 어딘지 아시죠? 일막이 왼쪽으로 뒤로 가면은, 어, 여기 나옵니다. 엔피씨가 여기 새로 생겼습니다. 이 제단인데 성역인데 뭐 간단하게 보면은 요렇게 생겼어요. 여기 A서부터 시작해. A서부터 A로 해서 B로 갈 거니 C로 갈 거니, 예, 이게 나눕니다. 그 내려와서 선택을 하고 내려와서 여기 H 다시 만나요. 그것도 갈려요. I로 갈래? K로 갈래? 중앙으로 갈래? 갈립니다. 어, 요렇게 요렇게 갈려요. 선택이. 여기서도 선택이 가능하죠. 예, 그래서, 어, 요거는 뭐 크게 어렵게 생각할 것도 없고, 초반에는 퀘스트가 굉장히 좀 쉽습니다. 이 A의 퀘스트가 요겁니다. 예. 재료 있죠? 재활용 재료. 예. 저희가 시즌 시작하면 도전균열 먼저 시작하잖아요. 도전균열 먼저 해서 얻어지는 재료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A는 무조건 풀어진다고 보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A에 해당되는, 아, 이게 A가 풀렸어, 만약에. 어, A가 풀렸어. 그러면 A의 능력이 봉인이 해제되면서, 음, 능력 효과를 얻을 수가 있는데, 연쇄적으로 처치하면 타이머 지속 및 경험치 보너스 두 배. 이야, 이거 뭐 개짱 하면은, 그죠? 이거는 그냥 먹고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A에서 만약에 나는 B로 간다 하면, 그죠? 투용까지 중첩이 계속되는 거죠. 계속 지속이에요. 그죠? 어, 그래서 초반에는 이 봉인을 해제하는 데 있어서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죠? 이게 원래 여러분들이 처음 머리 부닥치고 뭐하고 로밍 하나하나 클릭이 뭐 어떻게 하려는 거야? 복잡한데, 어, 제가 오늘 툭툭툭 건드려 보니까 그런 그 정도예요. 그래서 초반에는 렙업을 하려면 A에서 B가 제일 낫겠죠. 그 다음에 뭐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솔프나 어, 기록갱신을 위한, 그 다음에 사인파 같은 경우에는 이쪽으로 가요. 이 라인으로. 이 라인이 씨지유 라인들이 정피가 있어. 정피. 예, 정의 피해가 약 사십 퍼센트 정도 있어. 두 개를 타면 약 사십, 사십오 퍼센트 되는데 엄청 세요. 어, 그래서 지금 테스트 서버에 보면은 이 분 컷, 삼 분 컷 나와요. 백오십 단위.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깨는 거예요. 그래서 A는 재활용 재료가 필요하고, 뭐 B는 뭐 조금 더 필요하고, D는 좀 필요하고, 그 다음에 시즌 여정 관련된 퀘스트처럼 어, 쉬워요. 어, 저희들이 그냥, 어, 만렙을 찍으면서, 그 다음에 일균을 돌면서, 또 일균에서 세트 아이템 시즌 여정을 통해서, 어, 세트 아이템을 얻고, 그런 과정에서 하나 둘 둘 둘 풀려요. 예, 현상금 사냥하는 거, 그 다음에 뭐, 뭐 재료 관련된 거, 어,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 재료 관련된 거, 어, 저희들이 퀘스트를 진행하면서 하나하나 하나씩 A, B, C, D, E, F, G까지 저 밑에까지 물약까지 다 얻을 수 있어요. 극초반에. 굉장히 좀 쉽죠? 빠르게 다 갈 수 있고. 음, 여기까지 안 가도 되겠다. 요 재료들, 예. 신비가루, 미지가 필요하고, 죽숨, 인형, 예. 이게 요렇게 필요해요. 그 다음에 지옥불 재료. 어, 새록새록서가 할 거예요. 지옥불 재료 여러분들 이거. 어. 지옥불 재료 아시죠? 열쇠지기, 각각의 열쇠지기, 열쇠 모양만 잡으면은 저걸 줍니다. 그래서 일막으로 가가지고, 그죠? 아시는 분들 아시죠? 일막이 뒤쪽으로 가면은 여관문 때려 뽀개가지고 그거 열려요. 거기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키를 얻은 것 중에 여기 이겨도 하나씩 하나씩 얻어 거기 저기다가 하면은 포탈이 생기는데, 거기 포탈이 열리면서 각 네 개의 보스를 처치하면 요 재료를 줍니다. 그죠? 요 재료. 예, 퀘스트가 되게 되게 많아요. 아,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뭐 소머리 지팡이 만드는 거. 어, 소머리 지팡이를 또 만들어야 돼. 이거 다 까먹었던 건데, 어, 어디 가서 뭐, 음, 그, 그 뭐야, 무지개나 여러 가지 있잖아. 그죠? 이거 버섯하고. 검은 버섯에 일막 가서 어떻게 하고, 이막은 누구 제잘제잘, 제잘제잘 버섯은 누구 가서 보스, 그죠? 이거 필수예요, 여러분들. <laughs> 다시 까먹었다면, 어, 제가 뭐 나중에 또 그 조합법은 다시 또 알려드릴 텐데, 영상을 통해서. 어, 그때 다시 한번 재확인하시고, 시간 나시는 분들 검색해서 보세요. 예. 소머리 지팡이 만드는 법. 예. 그, 그런 것도 있어요. 여기에서 보면은. 그래서 뭐 간략하게 요거는 크게 여러분도 어려울 거 없이 재료를 통해서 우리가 만렙부터 퀘스트를 통해서 하나하나 하나씩 얻을 수 있다. 그래서 이거를 퀘스트를 자기가 이제 지금처럼 인벤에 재료를 갖고 있으면 재료 같은 그냥 열려요. 근데 뭔가의 이제 머리, 세트 아이템 머리를, 어, 해제를 하시오 하면 머리를 인벤에다가 갖고 와요. 그다음 해제를 해. 마을에서 아무데나 해제를 해. 해제를 해서 갖고 와야 돼, 여기다가. 갖고 와가지고 여기에 이제 불이 들어오거든요.
그러면 여기다가 한번 누르고 망치, 망치처럼 생기면은 내 예, 인벤 열어가지고 인벤의 머리, 그 갖고 온 거 머리에다가 클릭을 해줘야 돼. 그래야 풀려요. 이게. 그래야 success라고 뭐라고 문구가 떠요. Yes 뭐 이게 뭐라 뭐라 뭐 success 뭐, 뭐 고맙다 뭐 잘했다 뭐 이런 식으로 나와요. 어. 지금은 테스트하면 영문으로 나오는데 그렇게 해서 이걸 풀면 돼요. 무슨 말인지 알죠? 뭐 세트 아이템 머리를 먹으세요. 그러면 우리는 시즌 여정을 통해서 머리를 얻을 수, 얻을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럼 그 머리를 인벤에서 물음표에 돼 있는 걸 케인한테 까. 그 까가지고 일로 갖고 와. 여기 엔피씨 우측 위에처럼 여기 이, 위, 이 위치로 갖고 와. 어, 이 일바 이 위치로 가가지고 이걸 클릭을 해서 어, 여기에 이제 불이 들어오거든요. 어, 미션 해서 불이 들어와요. 그러면 어, 이걸 클릭을 하면은 망치처럼 모양이, 마우스가 망, 망치 모양 모양으로 바뀌거든요. 그 망치처럼 생긴 모양을 인벤의 머리에다가 탕 하면 뭐라고 메시지가 떠요. 그거 확인하면 그냥 바로 열립니다. 그런 식으로 어, 비슷하게 다들 하시면 돼요. 아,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보면 어, 공식 홈페이지 통해서 여러분들 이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에이비씨디에프지에서 봉인과 전서, 물약, 능력치를 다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 그 밑에 보면은 물약이 열려요. 물약, 물약. 어, 밑에 보면 물약 있죠. 여기 물약. 빨간 물약, 뭐 파란 물약, 뭐 이렇게 신성한 물약. 이 물약도 푸는 거예요. 위에 보면은 물약을 뭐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또 재료를 얻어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물약을 봉인을 이제 어, 해제를 할 수 있습니다. 순서와 무관하게. 어, 비용은 아래와 이제, 예, 그 아래와 같이 전설 능력치. 그래서 여기 보면은 어, 이제 봉인 또는 전설 물약을 능력을 해제하기 위한 희생을 해야 하는 이제 곡물들, 재료들입니다. 여기 쭈르르 나와 있죠. 사신의 손목사계, 말테일 게임은 뭐 도면 주면 그 도면에 어느 이게 다 저희가 했던 것들이야. 석화의 비밀 게임하면 나오죠. 도둑이자 보관함, 그죠? 하다 보면 나오죠. 그냥 이 목록만 쭈르르 맞지 저희들 다 했던 거야. 오르르르 여기 소머리 지팡이. <laughs> 저희가 시즌 여정 정복자 하는 것처럼 쉬엄쉬엄 step by 점 step by처럼 하시면 됩니다. 이십팔 시즌은 그냥 저희가 했던 거 그대로, 어, 목록, 뭐 목차대로 그대로 해왔던 거예요. 그대로 옵션도 다 가져가면 돼요. 그래서 물약을 해제를 하면 아까 여기 에이비씨디로 가는 거 어디, 어디 가서 어디 있다. 어, 물약이 에이에이로 가면은 공격력 재사용되기 시간 자원 감소. 어, 그 다음 물약이 에이비로 가면은 생명력 주는 피해 이십 퍼센트 감소. A하고 C로 가면은 물약 수정카 신단, 이 신단, 이 개구리가 파티할 때 개구리 A하고 C. 예. 그 다음 에이디 원시 아이템 떨어져 무작위로, 어, 원시 아이템 하나 더 떨어져요. 에이디. 어, 물약으로 갔을 때 요렇게 요렇게 할 거냐, 요렇게 할 거냐, 요렇게 할 거냐. 여기 요거 선택사항입니다. 어, 그리고 그 여기 보면은 원시 아이템이죠. 원시 아이템. 이제 원시 아이템을 뽀개면 옛날처럼 재료 이천 영원 재료가 많아지는 게 아니고, 어, 다른 게 있습니다. 다른 게. 예. 원시를 만들 수 있는 그 원시를 뽀갰을 때에 인형으로 안 가고 그 재료가 모아져요. 그 재료를 모아져 가지고 그 재료로 어, 카나이암에 카나이암이 원래 십 쪽이죠? 예, 십일 쪽으로 늘어났습니다. 십일 쪽. 그 다음에 맨 뒤로 넘기면 십일 쪽. 예. 전설 아이템, 예, 재료. 예. 원시 아이템을 뽀갰을 때의 예, 예, 이 재료예요. 이 백 개 돼, 백 개, 백 개. 백 개. 예. 그리고 이제 우리 일반 전설 아이템급 이런 거죠. 일반 아이템을 넣고 돌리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예. 테두리가 빨간 max. 음. 무조건 max죠. 예. 그냥 넣고 그냥 돌리면 돼요. 예. 그러면 뾰로롱 원시가 만들어집니다. 되게 쉬워요. 그래서 다음 시즌 원시 먹기도 개꿀이다. 스트레스를 안 받아도 된다. 어, 편안하게 어, 디아블로 사가 나올 때까지 어, 쓰리를 좀 즐겨 다오. 블리자드 개발사의 예, 그런 어, 뭐 주문이 있었나? <laughs> 자, 아무튼 그렇습니다. 패치는 그렇게 끝날 것 같고요. 다른 뭐 기술 변, 이거, 이거는 뭐, 어, 시즌 피티알 끝나는 마지막 날 밸런싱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제단이 생기니까 그 제단에 관련된 성역의 의뢰에 관련된 퀘스트를 하시면 되고요. 그다음 물약 퀘스트 하시고요. 그 다음에 원시 아이템은 그냥, 예, 재료로 파밍하신 거 얻어서 모아서 재료 모아서 그냥 만들면 됩니다. 스트레스 받을 필요 없어요. 아, 다가오는 이십팔 시즌 그렇게 준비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자, 좀 더 피티알 테스트가 완전하게 완전판이 끝나고 이제 약 일주일 정도의 텀을 두고선, 어, 스템 본서브로 다 시즌 종료가 되면서 일주일 안으로 바로, 어, 시즌이 시작이 될 텐데, 그때 다시 요약 정리 및 그 다음에 시즌 만렙 및 에, 각 캐릭터별의 뭐 아이템 구성이라든지 이렇게 요약 정리를 해서 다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팔 시즌 여러분들 요점 아시겠죠? 올라갑니다. 유튜브 김설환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